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수요일, 드디어 삼월이다. 변덕스러운 날씨를 증명이라도 하듯 아침에 보리와 산책을 나가니 아파트 산책로에 얇게 눈이 깔려 있었고 그 자리를 도장이라도 찍듯 나와 보리의 발자국 그리고 이미 다녀간 새의 발자국이 남아 있었다. 봄의 날씨다. 봄바람은 변덕스럽고 황사로 인해 뿌연 흙먼지와 꽃가루로 뒤덮이기 일순위, 지방까지 밀고 들어오는 먼지와 꽃가루 덕분에 콧물과 재채기는 늘 달고 살며 그 어떤 약으로도 잡히지 않고 청소는 두 배로 힘들게 해야 하는 봄은 항상 나에겐 개고생의 계절이다. 변덕스럽지만 해마다 내리는 삼월의 눈 구경은 꽤 괜찮기도 하다. 또한 굳이 나에게 봄은 겨우내 기다리던 골프를 즐기기 위해 기다려지는 계절이기도 하다. 운동을 그닥 좋아하지도 자연을 그닥 좋아하지도 않는 나에게 자연에서 운동을 즐길 줄 알게 해주며 낯가리는 내가 낯선 이와도 함께 팀이 되어 즐길 수 있게 해준 운동이 바로 골프다. 나에게 골프는 진심이다. 하여 봄이 오면 동생들은 골프장 예약 잡고 설레는 마음으로 라운딩 날짜 손꼽아 기다리며 라운딩 전날은 열라 네이버 일기예보 들락거리며 쫄리는 마음으로 맑은 날씨를 확인하며 잠이 든다. 서너 시간의 잠이 꿀잠이며 새벽에 뜬 눈꺼풀은 나답지 않게 너무도 가볍기만 하다. 어두운 새벽부터 고속도로를 때론 국도를 달려도 피곤한 줄 모르며 새벽에 골프장 도착하면 차 안에 앉아 동생들이 싸온 샌드위치와 커피 한 잔으로 배를 든든히 채우고 시작함은 즐겁고 행복하다. 나이 든 나를 챙겨주고 어울려주니 그것 또한 고맙기 짝이 없다. 우리는 그렇게 봄이 끝나는 줄 모른 채 뜨거운 여름 전까지 달린다. 하지만 지금 나에게 행복한 봄은 사라졌다. 아직 기약할 수 없는 부상으로 이도저도 못하고 손이 묶여있는 상태다 보니 눈물나게 속상하다. 라운딩에 함께하는 동생들에게도 미안하다. 여하튼 신나는 봄은 물 건너가고 황사와 꽃가루 그리고 개고생만이 남은 봄을 가로질러 가고 있다. 빨리 지나가라고. 그래도 어느새 손목 골절은 오 주차가 됐단다. 의사 선생님의 말이다. 오 주차가 되고서야 슬림한 보호대로 갈아 끼웠고 뼈가 붙고 있는 것 같다고 하며 오늘은 별반 잔소리도 없었다.
지난 한 주는 왼쪽 손의 답답함을 참지 못해 나 스스로 아끼며 살살 다루고 진짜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살았다. 오늘을 위해 인내하며 살았다. 덕분에 난 노력의 대가로 슬림한 보호대로 바꿀 수 있었고 아이스 치료 대신 열 치료로 바꿨으며 전기 치료도 같이 병행했다. 고생은 고생대로 하며 갈 때마다 엑스레이 찍고 하니 병원 치료비도 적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매번 실비보험금도 받고 이번엔 특별히 골절 진단비까지 받아버렸다. 그동안 보험료만 내고 이렇다 하게 진단자금이라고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보험 들고 처음으로 정말 뿌듯했다. 뿌듯한 마음 안고 일주일에 한 번 병원에 다녀오며 병원 일 층 버거킹에서 치즈 주니어 와퍼 세트를 사들고 집 근처 커피가 맛있고 스콘이 맛있는 브런치 카페에 들러 버터향에 절어있는 스콘을 있는 대로 다 집어들고서야 집으로 돌아왔다. 자유롭지 못한 손목에 대한 보상이라고나 할까? 암튼 이러한 낙에 병원에 가는 수요일이 나는 기다려진다. 병원 다녀온 수요일이 지나면 목요일, 금요일은 숨만 쉬고 있어도 지나가 버리고 토요일엔 성당에 가서 미사를 드리며 마음속 성찰을 하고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일요일, 월요일은 한량처럼 보내고 화요일은 수요일을 기대하며 하루를 보낸다. 이런 무료함이 아무렇지도 않은 일상이 돼버렸다. 여전히 책은 한 권도 안 읽고 있고 그래도 독서에 대한 마음은 늘 자리하고 있다. 기특하다. 지금은 매일 하던 운동도 한 달 이상 쉬고 있자니 편한 일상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오전 시간도 여유로운 건 사실이나 대신 얼마 안 되지만 그동안 차곡차곡 모아둔 근육량이 여기저기서 사라지고 있어 속상하다. 평소 육십 킬로그램 이하로 절대 내려가는 일이 없던 몸무게는 오십구 킬로그램가 되고 오늘 아침에는 오십팔 점 오까지 내려갔다. 물론 나의 뱃살들이 빠져나갔다면 더할 수 없이 고마웠겠으나 그 아이들은 떠나지 않은 채 여전히 처진 뱃살로 남아있다. 다만 얼굴에 안착되어 있던 살들만이 맥없이 흘러내리고 있어 그닥 아름답지 못한 얼굴이 속상하기만 하다. 나이 들면 가장 먼저 빠지는 얼굴에서 떠난 살들은 다시 돌아오기도 힘들다는데 영영 떠나 안 돌아올 듯하다. 나이 들며 내면도 가꿔야 하고 보여지는 외모도 화려함의 치장이 아닌 그냥 자연스럽고 과하지 않은 주름과 나이보단 살짝 덜 들어 보였으면 하는 바람이다. 나의 욕심이다. 이런 욕심을 부려가며 나는 또 한 주를 보낸다.